BIBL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IBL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8, 7, 6, 5, 4, 3, 2, 1 시작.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찬양과 말씀에 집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루살렘 아이들 주님 찬송하였네. 우리들도 주님께 호산나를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호산나 호산나 우리 임금 예수님. 예루살렘 아이들 주님 찬송하였네. 우리들도 주님께 호산나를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호산나 호산나 우리 임금 예수님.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호산나 호산나 우리 임금 예수님.
슈퍼히어로 파워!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던 순간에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만 같을 때 Salvation power, His resurrection, 우릴 부르는 신비한 사랑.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누군가는 거리끼는 것이라 해도 누군가는 미련한 것이라 말해도 Salvation power, His resurrection, 우릴 부르는 지혜와 능력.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눈부시게 빛나는 영광, 모두 엎드려 경배해.
죽음을 이기신 승리 너와 날 자유케 하네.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히즈쇼 말씀송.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꼭꼭마을 네 번째 시간이에요. 꼭꼭 약속마을 네 번째 시간으로 가볼까요? 네. 오늘은 쭈니와 함께 말씀 여행을 또 다르게 시작해 볼게요. 네 번째 여행이에요. 네 번째는 뭐가 나올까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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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소식을 전해요. 무슨 소식을 전했을까요? 꼭 전해야 할 소식이 있었나 봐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볼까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 누가 누가 큰 목소리로 읽나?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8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영상 보고 올게요.
영자, 영자, 영자,
자, 자, 자. 뭐야, 밤새 한 마리도 못 잡았네?
그러게 말이야.
얘들아, 고기가 좀 있니?
저 사람은 뭐야?
없어! 그물을 오른편에 던지시오. 그러면 잡힐 거요. <laughs> 이보시오, 물고기 잡는 건 우리가 전문가요.
야고보, 그물을 던져보세. 우리는 그 사람의 말에 따라 깊은 곳에 그물을 던졌단다.
자, 자, 자.
그런데 그물에 엄청난 물고기가 잡혔지.
엄청나다! 이야, 이럴 수가! 오! 오호!
오, 놀라워. 어? 저 사람은 주님이시다!
뭐? 예수님?
베드로! 베드로!
우리도 가자.
그래. 자, 와서 같이 아침을 먹자꾸나.
예수님!
<laughs> 베드로.
네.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럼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하하. <laughs> 내 양을 먹이라.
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럼요, 주님.
내 양을 치라.
<laughs> 이제 먹어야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laughs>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 네.
베드로를 용서해 주시려고 똑같이 세 번 물으신 거군요.
하하하하. 그래, 예수님은 친히 오셔서 나를 용서해 주셨단다. 그리고 제자인 우리들에게 할 일을 맡기셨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리아야, 어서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다시 살아났음을 전해주렴. 나는 곧 하나님께로 올라갈 거란다. 네네, 예수님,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할게요. 친구들, 지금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전하러 슝 하고 가고 있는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마리아의 말을 믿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다니, 그나저나 예수님처럼 우리도 잡혀갈지 몰라. 무서워, 두려워. 모두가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 것이다. 아, 예수님, 정말 예수님이신가요? 그래, 와서 나의 못 박았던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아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예수님이 맞으시군요. 이럴 수가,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나셨군요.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기뻐했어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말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땅끝까지 이르러 나를 알려주렴. 예수님께서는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을 말씀해 주기를 원했어요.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가서 예수님의 제자를 삼아라. 꼭 기억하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야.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너무 멋져요. 여러분 친구들 혹시 밤에 잠을 자거나 어두울 때 무서운 친구들이 있나요? 목사님도 어렸을 때 밤에 깜깜하면 무서울 때가 있었어요. 그때 목사님은 피카츄를 생각하며 행복하기도 하고 미니카를 생각하면 웃음이 나기도 해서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친구들 똑같아요. 피카츄를 생각하고 미니카를 생각해서 행복한 것보다 더 큰 예수님을 생각할 때 예수님이 그렇지 나와 함께 하시지, 예수님이 부활하셨지, 그 예수님을 생각할 때 두려움은 사라지고 용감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생각해서 친구들이 유치원에 갈 때, 어린이집 갈 때, 친구들을 만날 때에도 나한테는 예수님이 있어. 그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과 씩씩하게 동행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부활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네 번째 보석을 발견했습니다. 축하해요, 친구들. 그럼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손, 두 손 짝! 누가 누가 잘하나? 두 눈 꼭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고 하셨는데 우리 친구들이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용감하게 씩씩하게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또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또 친구들을 만날 때 나에게 예수님이 있어 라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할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